12개로 님게임 한번 하자.
너무 세 이런 거는.
어? 이제 너무 쉬워? 자, 하나, 둘, 세 개까지 가져갈 수 있어. 먼저 할 거야, 나중에 할 거야?
어. 잠깐만 생각해보고. 맨 마지막에 하는 사람이죠?
이겨. 마지막에 가져가는 사람이 이겨.
그래? 그럼 난 나중에.
하나, 둘. 아, 님게임 이제 다 알아가지고. 그러면,
최대까지 가져가라는 수
아,
더하기 1.
잠깐만. 아빠가 이거를 지금 동영상으로 다른 친구들한테 이런 재밌는 게임이고 논리 게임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해.
9,
근데 너는 아빠한테 이미 배운 거잖아.
어, 어,
그러니까 네가 설명을 좀 해줘. 자, 10개가 있어. 좀 줄이자. 설명 쉽게 하기 위해서. 10개가 있는데 한 개 또는 두 개를 가져가려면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려면 몇 개 가져가야 할까?
어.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려면?
음,
뭐, 해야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?
그렇지. 먼저 하는 사람이. 먼저 하는 사람이 마지막에 반드시 가져가려면 한 개 또는 두 개 가져갈 수 있어.
먼저 하는 사람이 한 개를 해야,
왜? 왜 한 개를 해야 해?
먼저 하는 사람이 할 때
음,
한 개를 해야, 한 개를,
음. 한 개를 이렇게 가져간다고 했어. 왜? 왜? 어떻게 찾았어?
이게 10개니까 두 개까지 가져갈 수 있다 그랬잖아.
응,
그러면 두 사람이 최대로 가져갈 수 있는, 두 사람이 두 번 번갈아 가서 최대로 가져갈 수 있는 건 4개고, 적게 가져갈 수 있는 건 2개고, 적당하게는 3개잖아. 한 개를 하면 두 개나 세 개가 되는데,
음,
만약에 그렇게 되면,
음.
아, 먼저 하는 사람이 두 개를 가져가요.
아니야. 답은 한 개가 맞아.
마지막 상황을 한번 생각해봐.
아,
어,
먼저 하는 사람이
음,
딱 한 개를 가져가면
음,
다른 사람이 두 개를 가져갈 수도 있고 한 개를 가져갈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이 한 개를 가져가면 다시 두 개를 해.
음, 음, 음,
왜냐면
음,
이게 한 개 아니면 두 개니까
음,
둘이 두 번씩 두 번씩 둘이 두 번씩 두 번씩 하면 최대가 4고 적게는 3인데
음, 음,
먼저 하는 사람이 계속 1을 하면 나중에 하는 사람이 1을 하거나 2를 하잖아.
음, 음,
1을 하고 2를 하고 1 하고 2를 하고 1 하고 2를 하면 마지막에 한 개가 남으니까 한 개를 가져갈 수 있어.
음,
그리고 만약에 나중에 사람이 한 개 가져갔다면 자신이 다시 한 개 가져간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짝 찍고 다시 이거 한 개를 남겨두는 거야.
음,
그 방법으로 하면 이길 수 있어.
음. 설명이 좀 어렵긴 한데 아빠가 설명해 볼게.
응,
우리 제일 마지막을 생각해보자, 마지막. 내가 아빠가 해가지고 이렇게 가져가가지고 한 개를 남겼어. 그럼 누가 이겨? 아빠가 이렇게 했어. 그럼 아빠는 지지.
응, 응,
재명이가 다 가져가겠지, 이거. 아빠가 이렇게 두 개를 남겼어.
응,
그럼 또 재명이가 다 가져가겠지.
어.
그러면 세 개를 남겼어. 그럼 재명이 어떻게? 재명이가 한 개 가져가면 아빠가 두 개 가져가고, 재명이가 두 개 가져가면 한 개 가져가.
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나중에 하는 사람을 할 때 세 개를 남겨둬야 하니까.
그렇지. 세 개를 남기면 이긴다는 걸 이제 마지막 상황을 보고 세 개를 알았지.
응,
하나 가져가면 두 개 가져가고, 두 개 가져가면 하나 가져가고, 그치?
어,
그러면 세 개를 남겨야 이기는 거면 세 개를 남기기 위해서 그 앞에도 세 개만 있으면 하나 가져가면 두 개 가져가고, 두 개 가져가면 하나 가져가고, 이렇게 또 세 개, 또 세 개, 또 세 개도 하나 가져가면 두 개 가져가고, 두 개 가져가면 하나 가져가고 하니까 두 개까지면은
응. 이거를 하면 나중에 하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랑 똑같이 되니까 3, 3, 3 할 수 있어.
3, 3, 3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. 어. 그럼 만약에 세 개까지 가져갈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세 개까지 가져갈 수 있으면 맨 마지막에 4를 하면 아빠, 만약에 아빠가 나중에 하는 사람이라고 치면 아빠가 아빠가 나중에 한 개 가져가는, 나중에 하는 사람인데 한 개 가져가면 내가 세 개 가져가고 아빠가 이렇게 두 개 가져가면 내가 두 개 가져가고 아빠가 세 개 가져가면 나는 게 한 개 가져가니까 맨 마지막에 자신이 할 때 세 개, 세 개 이하를 남겨야 이길 수 있으니까 세 개보다 세 개, 두 개, 한 개 중에 하나를 남겨야 이길 수 있으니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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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가져가면, 세 개 가져가면, 네 개는 못 가져가니까. 음, 음, 음,
세 개 아니면 두 개 아니면 하나 중에 한 개의 바둑돌이 있어야 이길 수 있어. 그러니까 자신이 할 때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맨 마지막에 네 개를 남겨야
음, 음,
처음에 하는 사람이 최대 세 개, 적을 때 한 개, 두 개, 이렇게 하나, 둘, 셋 중에 하나를 가져갈 수 있는데 하나 하면 세 개가 남으니까 세 개 가져갈 수 있고 두 개 하면 두 개가 남으니까 두 개 가져갈 수 있고 세 개를 하면 한 개가 남으니까 한 개를 가져갈 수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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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남겨야 하고 또 그렇게 쳐서 이것도 그럼 이렇게 두 개가 남으니까 두 개를 가져가야 이길 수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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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기는 거야? 음. 하나, 둘, 셋 가져가는데 하나, 둘, 세 개까지 가져갈 수 있으니까 다는 못 가져가게 한 개만 붙여놓으면 하나 가져가면 세 개 남고 두 개 가져가면 두 개 남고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만들고 또 네 개를 만드는 거야?
어. 그러면 두 개가 남으니까 먼저 두 개를 하면 나중에 할 사람이 먼저.
음, 잘했어.